죄의 삯은 뭐예요? 사망이요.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런데 우리는 이런 무서운 경고를 들으면서도 아이 뭐 나는 아니겠지, 뭐 나는 괜찮겠지 하며 마치 남의 이야기 듣는 것처럼 이 말씀을 대하더라는 거예요. 나는 교회에 나오니까 늘 이걸 직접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간접적으로 생각하면서 나는 뭐 그래도 뭐 행운아야, 이렇게 나는 예외일 거야 라고 그렇게 그냥 간접적으로 생각을 하고 착각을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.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. 그런데 여러분, 죽음 앞에 예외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, 없어요? <laughs> 없잖아요. 죽음 앞에 예외 있는 사람이, 심판 앞에 예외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, 없어요? 없는 거예요. 피할 수 없는 뭐예요? 나의 문제입니다. 그러니까 피할 수 없는 나의 문제로 인식하게 될 때 비로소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? 진짜 신앙이 되는 거예요.